선한 일에 대해서는 서둘러야 한다. 그리고 악한 일은 멀리하라. 선한 일을 하는데 게으르면 그의 마음은 악한 일을 즐기게 된다. 사람이 죄를 지었으면 다시는 죄를 짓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그 일에 마음을 두지 말아야 한다. 슬픔은 악행의 쌓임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이다. 사람이 선한 일을 했으면 늘 그렇게 하도록 해야 한다. 그 일에 마음을 두어야 한다. 기쁨은 선한 일에 쌓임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이다. 악의 열매가 맺기까지는 악한 자도 행복을 맛본다. 그러나 악행의 열매가 익었을 때 악한 자는 악업을 받는다. 선의 열매가 맺기까지는 선한 자도 악을 맛본다. 그러나 선행의 열매가 익었을 때 선한 자는 선업을 받는다. 그것은 내게 가까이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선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방울물이 고여서 항아리를 채운다. 조그만 악이라도 쌓이고 쌓이면 어리석은 자는 악으로 가득 찬다. 그것은 내게 가까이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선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방울물이 고여서 항아리를 채운다. 현명한 이는 쌓고 쌓아서 선으로 가득 찬다. 동업자 없고 재물이 많은 상인이 위험한 길을 피하듯, 그리고 생명을 아끼는 사람이 독을 피하듯 모든 악행은 피해야 한다. 손에 상처가 없으면 독을 만질 수 있다. 독은 상처 없는 자에게 해를 주지 않는다. 악을 행하지 않는 자에게 악은 붙지 않는다. 순진하고 때없는 일을 해치려는 어리석은 자는 도리어 앙갚음을 받는다. 어떤 자는 모태로 들어가고 악인은 지옥으로, 선인은 극락으로 간다. 모든 지상적 욕망에서 벗어난 이는 열반에 이른다. 하늘에도 바다에도 산중 동굴에도 사람이 악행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곳은 아무데도 없다. 하늘에도 바다에도 산중 동굴에도 지구 위에 죽음을 벗어날 수 있는 곳은 아무데도 없다.